여러분 안녕하세요. 좀 더 반갑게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저는요 비보이 버스트필드에서 비트박스를 맡고 있고요. 2018년도 한국 비트박스 챔피언 beatboxer 마이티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케이, 그럼 지금부터 제가 여러분께 아주 멋진 비트박스 쇼를 보여드릴 텐데요. 여러분의 큰 박수 그리고 함성으로 함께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소리가 너무 작아요. 진짜 아시겠죠? 오케이, 그럼 다 같이 한번 소리 질러!
I am Optimus Prime. Before time began, drop the bass, get ready. Megatron. No. Okay. My name is Big Boss Mighty. Ladies and gentlemen, everybody, listen up. Let's get it on.
오케이, 여러분 재밌어요? 오케이, 그럼 좀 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 it bounce. Let's go.
Listen. 오케이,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신가요? 네, 그럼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께 클럽 느낌의 비트박스를 보여드렸는데요. 이번에는 힙합 느낌의 비트박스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소리 한 번 더 질러주세요. 오케이.
Everybody put your hands in the air. Be the best now, 19 now, what you want now, what you want now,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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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t it old school. Come down on me. Yo. Make it nasty, make it nasty.
Popping on a beach, make it nasty, make it nasty, make it nasty. Popping on a beach, make it nasty,
make it bouncy, make it bouncy, make it bouncy, make it bouncy.
소리 질러.
오케이, 여러분 제가 마지막으로 신기한 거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운드 1, 사운드 2, 3, 4, 5. 이 다섯 가지 소리를 동시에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laughs> 오케이, let's go. 예, 감사합니다. 우! 오케이, 여러분 첫 번째 비보이 공연에 이어서 비트박스 공연까지 재밌게 보셨나요? 네, 근데 아까 비보이 공연이 조금 짧았죠? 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 아주 멋진 퍼포먼스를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오케이, 여러분의 큰 박수 그리고 함성으로 함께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케이, music start!